자, 여러분, 괴레메에 왔습니다. 아, 여기 오는 길이 쉽지 않았어요.
이즈미르에서 버스를 타고 한 12시간 왔거든요. 제가 여기 1박 2일밖에 안 있기 때문에 일정이 좀 빡빡합니다.
그래서 오늘 horse riding 투어랑 balloon 투어까지 다 예약을 해놓은 상태예요. 우와, 진짜 무섭다. 오, 천천히. 나 안 급해 오늘. 야, 흑먼지에 햇빛까지 이렇게 비치니까 무슨 영화 같다. 뛰지마, 뛰지마, 뛰지마. 짜잔. 제 시간이 거의 얼추 돼서 이제 나가볼까 해요. 아, 근데 제 방에서 view를 볼 수 있는데, 아, 멋있어요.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Hello.
Hi. Free hall.
You go to sightseeing? You go in the city to sightseeing?
No, I'm going to the tour, the horse riding.
Ah, ah, sorry, we go to ATV.
You did?
Yeah, ATV.
How was it?
Yeah. No, we go now. Yeah.
Now?
Yeah.
I'm going different one. Yeah.
Yeah. See you.
Yeah, see you. 아, 저분들은 그 사륜 오토바이 타는 activity가 또 있어요. 그걸 한다고 하네요. 그것도 재밌어 보이긴 했는데 저는 그때 그 브라질 카보프리오에서 한번 타봤으니까 말을 타는 것도. 여기가 지금 제가 지낸 호텔이거든요. 근데 이쪽 앞으로 픽업을 온다고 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죠. 와, 말 많다. 아, 머리에 위생모를 쓰고 헬멧을 쓰나 봐요. 좀 안전사고 이런 거에 대해서 사인을 하는 것 같은데, 아이씨, 말에서 떨어지기도 하나? <laughs> 갑자기 무섭네.
Gülümün ha bu taraftakini. Kırmızılı olan var ya, kırmızı ya, yeşil yandaki.
아, 막상 말 타려니까 좀 무섭긴 하네. 많이 커요, <laughs> 말이. 어우, 저렇게 컸나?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니까 저랑 같이 밴을 타고 온 사람들이 12명이거든요. 한 사람당 4만원이니까 48만원이더라고. 말 뒤로 가면 안 되지 참. 괜찮은 비즈니스다. 얘는 졸린지 서서 눈 감고 있네.
아, 나 이거, <laughs> 나 얘야? 아, 얘 무서운데?
All together, one by one, okay? All together.
오케이. 오, 오, 자, 오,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오, 흔들지 마, 흔들지 마. 가만히 있어. 아, 오케이.
Okay. Full left, full right, full stop, Kick.
Full left, yep. 아하, 아하. 오케이.
Sultan.
오케이. 오케이. 이 목줄을 당기는 방향으로 이제 가는데 양쪽을 다 당기면 멈춘답니다. 잘 부탁해. 오, 오, 오. 아니, 아니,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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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잠깐만, 이거 정상인가? <laughs> 이거 정상인가? 아, 이거 환장하겠네, 이거. 무섭네. 여러분, 그림자 보면 아시겠죠? 얘 지금 땅에 얼굴 박고 있어. 오, 야, 야, 너 왜 그래? 너 왜 그래? 오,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야, 얘 왜 그래? 아, 나 미쳐버리겠네. 야, 움직이지 마. 야, 야. 아니, 지금 나 혼자만 어디로 가고 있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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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다 가만히 있는데 나만 이거. 아, 밥을 좀 미리 먹이지, 얘를. 밥도 안 먹이고 뭐 한 거야, 이 사람들.
Sir, kick. Kick. Go, go, together same. This one.
오, 발로 차니까 좀 빨리 가네.
Bu çocuğu Fatih. Bak, you driver here.
아직까지 무서워요.
Some, this one.
아, 오케이. 아니, 근데 말을 어떻게 때려. 이 말이 쉽지. 말 차는 것도 좀 미안해 죽겠는데. 아이, brother는 가면서 똥 싸네.
Sir, kick the horse. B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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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ong, strong, kick.
아니, 너무 무섭고 긴장돼서 말을 못 하겠어요. <laughs> 네, 달리지 말고 이렇게 걸어가자. 이게 제일 안전할 것 같다. 아, 그래도 이렇게 일렬로 쫙 가니까 멋있긴 하네. 여러분, 말이랑 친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와, 뭐야 이거? 무슨 미지의 세계로 가는 것 같네. 예. 오.
아, 말 타고도 오는데 여기 걸어오기도 하나 봐요. 오, 이 여자 두 분은 여기 걸어오신 것 같은데?
Niye durdu? Haydi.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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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지 마, 달리지 마, <laughs> 제발.
Hadi. Hadi.
진정해, 진정해. 괜찮아, 괜찮아. 제발 이러지 마. <laughs> 무섭단 말이야. <laughs> 부탁할게. 이거 말 타다가 내 속 다 타겠네 이거. 내리막길이다. 뭐 까지.
Hadi. Hadi.
아니, 소리를 못 지르겠어요. 말이 놀랄까봐.
Haydi.
이분 화나셨는데? 저분 많이 화나셨네. 왜 그러지? 많이 화나셨는데요? 많이 불안했나 보다. 이야, 이거. <laughs> 우와. 아, 무섭다, 야. 천천히 가자. <laughs> 아, 이거 무슨 미지의 세계네, 이거. 그렇지.
Hadi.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Hadi. Lean forward, lean forward.
야, 먹더라도 눈치를 보면서 먹어, 바보야. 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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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지마.
Hadi. Hadi Ela.
눈치 없이 사정없이 먹네, 이거 아주 그냥. <laughs> 야, 이거 지금 나만 무서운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 <laughs> 이렇게 방귀 끼네, 저거. 우와. 야, 이건 뭐냐. 우와. 오야. 야, 이거 뭐 기가 막히네. 야, 멋있다.
Hadi. Hadi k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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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Hadi Sultan.
야, 가자.
Hadi.
가자.
Hadi.
천천히. 천천히. <laughs> 우와, 진짜 무서웠다. 오, 오. 천천히, 천천히. 나 안 급해, 오늘. 시간 많아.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유, 아유, 잘한다. 아, 잘한다. 같이 먹어, 먹어. 나 이제 그만 먹어야 된다. 눈치 챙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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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Haydi.
야, 이 흙먼지에 햇까지 이렇게 비치니까 무슨 영화 같다. 와, 어? 와, 기가 막히네. 야, 정말 멋있네요, 여러분. 여기 미국의 그랜드 캐년 같다. 정말 안 가봤지만 느낌이 그래요. 아, 또 내리막길이네 이거. 조졌네. 천천히. 아, 오늘 형아 시간 많아. 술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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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이거 이거 승. 야, 저거 말 혼자 뛰는 것 봐. 저기 막 삭 뛰네 그냥. <laughs> 원래? 저거 막 삭 뛰네. 내리나 보다.
Stop.
아, 여기가 휴식처 같아요.
Okay. Upset right here, Haçlı Church. Left here, red panorama. Toilet cafe, this one here, 20 minute mola.
이쪽으로 하세요. 이쪽으로, 여기는 church 진짜 멋있어요. 이쪽으로. 뭐 마실래요?
주스 하나 주세요.
오렌지 주스? 큰 거 사이즈 150리라. 여기는 100리라, 100리라, 150리라.
아, 아까 먼지를 하도 먹었더니 물 안 마시면 안 되겠어요. 아, 그리고 여기 한국인 진짜 많이 오나 보네. 아저씨가 한국말 잘하시네. 아, 다시 봐도 멋있네.
Go. Go, go. Go.
Haydi, haydi.
Haydi.
야, 저기 진짜 멋있어요. 아, 죽인다. 어? 아, 내렸다 다시 타니까 또 긴장되네요. <laughs> 아휴. 야, 너무 멋있다. 진짜 좋다. 아, 타이밍도 노을질 타이밍이라 아주 그냥 주황색 물빛 들어서 정말 이쁘네. 아, 무슨 서부 영화에 나오는 것 같아요. 100%다. 여기 넘으면 그림이다. 아, 황홀하다. 이거 말들도 힘들어하는데 이거 씨, 환장 하겠네. 지켜볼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길을 가고 있으니 이거. 아, 다행이다. 그래도 안전하게 도착해서. 오케이, get. Get. 아, 말 잘 탔네요. 아, 근데 엉덩이랑 사타구니가 지금 너무 아파. 바로 숙소로 돌아갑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영상은 아마 열기구 탈 것 같습니다. 바이바이.